그 뇌과학을 전공하신 분으로서 제가 궁금한 게 있었는데, 어렸을 때의 자신의 과거 기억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적게 갖고 있거든요.
네.
제가 듣기로 학대나 이런 걸 심각하게 당한 사람들은 키 성장도 좀 적고 과거도 잘 잊어버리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된다라는 거를 본 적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더 전문적인 그런 지식을 좀 알려주십시오.
두 가지가 지금 약간 섞인 질문인 것 같아요.
음, 음.
첫 번째, 어렸을 때 기억이 왜 안 나는가라는 질문은 되게 흥미로운 질문이에요. 음. 아직 완벽하게 답이 밝혀지진 않았어요. 근데 보면 우리가 기억이 나는 시기까지가 언어 발달하고 밀접한 연관성이 있어요. 우리가 언어를 배우기 시작한 나이가 이제 보통 한 두 살 때부터 이제 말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세 살이겠네요. 세 살 정도부터. 내가 말을 시작하던 시기 이전 기억은 보통 안 나요.
음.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의 뇌가 그 아주 어린 시절의 기억을 형성하고 또 지금 우리가 다시 꺼내기 위해서는 언어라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이라는 가설이 하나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우리 언어 발달의 시기와 기억이 나는 그 가장 어린 나이까지와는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음.
재미있는 게 우리가 어떤 언어로 세상을 보느냐가 우리가 세상을 실제로 경험하고 인지하는데 되게 큰 영향을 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개 국어로 자라나는 사람들한테 똑같은 영화를 보여줘요.
음.
영어로 한번 보여주고, 그리고 나서 한 육 개월 지나서 다 까먹은 다음에 다시 스페인어로 보여주고, 보여주고 난 다음에 그 등장인물들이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묘사하게 해보면은 똑같은 영화인데 네.
음. 네. 음. 음. 음.
내가 어느 언어로 들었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기억을 또 조금씩 다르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떠한 언어를 가지고 경험을 하느냐도 큰 영향이 있고, 또, 또, 또 다른 하나는, 그러니까 언어라는 건 뭐냐면은 구분하기 어려운 어떠한 걸 우리가 언어로 구분을 해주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실제로 세상의 온갖 신호들을 우리가 보고 듣고 경험하는 거는 되게 더 다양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그걸 이제 언어를 구분해 주는 거죠.
음.
네.
음.
무지개색 같은 경우도 우리는 일곱 가지 색이라고 빨주노초 파남보 배우고 알고 있잖아요.
음. 네, 네.
실제로 그 색을 그냥 그 주파수 파장으로 보여주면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일곱 개 색을 봐요.
음.
그러니까 빨강하고 주황이 애매하게 섞인 색도 빨강으로 보이거나 주황으로 보이거나 하지 그 중간 색이 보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그냥 빛이 똑같은 파장의 차이가 있는 건데 이 중에 여기까지는 빨강, 여기까지는 주황, 노랑, 초록 이렇게 보이는 거잖아요.
음. 예, 예.
근데 그 언어에 다섯 가지 색의 구분밖에 없는, 예를 들어서 뭐 주황이 없고 남색이 없고 빨, 노, 빨강, 노랑, 초록, 파랑, 보라의 언어만 있는 그 문화권이나 나라에서는 무지개 색의 스펙트럼을 똑같이 보여주면은 주황이라는 색을 인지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여기까지 빨강으로 보이다 그 다음부터 노랑으로 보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걸 categorical perception이라고 그래서 이제 카테고리에 의한 인지라고 이렇게 보통 부르는데, 어, 신기하죠? 왜냐하면 실제로 세상에 물리적인 신호가 나뉘어져 있어서 빨강이 따로 있고 주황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뇌 안에서 우리가 어떤 언어와 어떤 구분을 통해서 이 색을 인지하느냐에 따라서 일곱 개의 색이 보이기도 하고 다섯 개의 색이 보이기도 하고, 우리가 어디까지 기억이 나느냐는, 그러니까 내가 언어로 묘사될 수 있는 기억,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기억이 어디까지냐랑 관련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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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지금 말씀하신 대로라면 어떤 언어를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좀 더 기억적인 부분도 달라질 수 있는 충분한 그런 게 있다.
달라질 수 있죠. 달라질 수 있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로 또 언어 하다 보니까 재밌는 게, 한국어의 언어는 되게 뭉뚱그려서 다의적으로 말하는 게 잘 말하는 언어라서 문화에 녹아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똑같은 말을 해도 이 사람 이렇게 알아듣고 저 사람 저렇게 알아듣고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게 말하는 게 되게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스킬 중에 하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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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독일어의 경우는 정반대예요. 독일어의 경우는 정확하게 육하 원칙에 의해서 뭐가 언제 어떻게 됐어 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문장 자체가 그 내가 뭉뚱그려서 말하기가 되게 어렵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와 아이 사이의 관계를 가지고 똑같은 그 설문지를 한 십 개국 서로 비교 문화 연구하는 그 연구를 옛날, 옛날에 했던 적이 있는데, 어, 엄마랑 아이랑 그 대화하는 거를 땄어요.
음, 네, 음,
근데 되게 웃긴 게 그 엄마한테 이제 인터뷰를 했죠. 그럼 한국 엄마가 뭐라 했냐면, 그래서, 그래서 아이랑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어, 어땠나요? 그랬더니 괜찮았어요.
음, 음, 음,
아, 괜찮아요. 아, 저, 좋았어요. 이렇게 이거예요.
음,
근데 주어가 없어요. 네. 아이가 괜찮았다는 건지 자기가 괜찮았다는 건지 상황이 괜찮았다는 건지, 아, 그냥 괜찮았어요. 그게 뭉뚱그려져 있는 거죠.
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저렇게도 볼 수 있고 아이도 괜찮았고 나도 괜찮았고 상황도 괜찮았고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근데 빨리 독일어로 번역하게 되면은 아이랑 내가 경험했던 무엇이 이 상황에서 이것이 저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정도로 표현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어 자체가 되게 명확하게 짚어줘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언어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표현될 수 있는 것들도 다르고 음. 표현되는 방식도 다르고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거? 조금, 음,
개인적으로는 왜 가우스도 수학자가 독일 사람이고 왜 철학자나 과학자가 독일에 많았는지는 언어적으로 조금 이해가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니체부터,
왜냐하면 언어 자체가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해야 되고 생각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 언어고, 한국어는 어떻게 보면 감정 표현을 하거나 되게 시적인 언어, 그래서 말로 표현되기 어려운 어떠한 것들을 되게 비유적으로 아름답게 표현하기 좋은 언어인 것 같아요.
음, 많이 하게, 음,
따뜻한 그런 감정적인. 예를 들어서 뭐 너가 나에게 꽃이 되어 다가왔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거를 독일어로 하게 되면은 막 조금 오그라들 수 있는 것 같은데, 한국어로는 딱 말하면 아, 그 느낌이 뭔지가 와 닿으면서 그냥 느낌으로 알잖아요. 어떤 어떤 감으로. 그 말을 명확하게 아- 하지 않아도 서로를 어떤 감정적으로 연결짓는 언어로서는 한국어가 되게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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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있나요?
아, 이것도 재밌는 연구가 있어요.
예,
어떤 연구가 있냐면 독일이라고 하고 한국이라고 칩시다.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나랑 가족이랑 친구랑 남을 구분하는 게 다 있잖아요.
음, 예,
뇌 스캐너에 넣고 사람들한테 나를 보여주고 우리 엄마 보여주고 음. 친구 보여주고 남을 보여줘요. 음.
그러면은 서양 사람의 뇌에서는 나와 관련돼서 활성화된 부위가 정확하게 나를 볼 때만 활성화가 되고 엄마도 남, 친구도 남, 뭐 아주 모르는 사람 당연히 남.
음. 음. 네.
근데 한국 사람 또는 중국 사람처럼 이제 문화적으로 좀 굉장히 가족이 끈끈하고 가깝고 진짜 가족은 남이라고 보기 어려운 이런 문화가 신기한 게 나를 보여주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우리가 하나다. 음.
엄마를 보여주잖아요.
음.
내 몸과 나를 봤을 때 활성화되는 부위가 같이 어느 정도 활성화돼요. 그러니까 가족을 볼 때 남이 아닌 거예요. 근데 이건 언어에서도 드러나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집, 우리 학교, 뭐 우리 강아지, 다 우리, 다 우리잖아요.
음, 음. 그렇죠.
나라고 말하면 뭔가 거부감이 들잖아요. 그렇죠. 딴 언어, 독일 같은 경우는 왜 우리 엄마야, 내 엄마지.
음. 그렇죠. 음.
그렇게 말 안 하죠. 음. 나라고 보통 말을 하죠. 그래서 그 언어 자체에서 어디까지 선을 긋느냐, 어디까지 이렇게 나누느냐 자체가 우리가 세상을 인지하고 경험하는데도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칩니다.
음.
어렸을 때 기억 얘기를 풀어서 여기까지 왔고, 그러면 왜 아픈 기억에 대해서는 <coughs> 기억이 나지 않냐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무언가를 언어로 표현하거나 기억하는 순간은 그게 되게 생생하게 기억이 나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렇죠. 네.
근데 너무너무 아픈 기억은 나는 기억하기도 싫고 그거에 대해서 누구한테 말하는 것도 힘들고 음. 어, 그런 어떤 아픈 기억, 트라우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걸 기억을 억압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음.
근데 그 기억을 억압한다는 자체는 그것을 말로 표현을 못하거나 아니면 안 하려고 하는 경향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처는 우리 안에 남아있게 되면 사실 그 치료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어느 순간은 그걸 꺼내서 표현을 하거나 언어로 <clears throat> 내뱉어줄 수 있게 하는 순간 치유가 되기도 해요.
음. 직면도 하고.
그리고 그게 내뱉어졌을 때 굉장히 아픈 기억인데 옆에서 누군가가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아, 힘들었겠구나, 아팠겠구나 라고 같이 그걸 공감해주는 신호가 또 나와야 그러한 이야기를 꺼내기도 조금 더 수월해지고, 꺼내고 나서도 그 상처가 치유가 되고, 질문에서 이제 왜 어렸을 때 기억이 안 나냐, 아픈 기억이 안 나냐 두 가지인데 두 가지가 약간 좀 다른 건 있지만 공통된 부분은 그것을 언어로 표현할 수 있어야 기억이 나는 거고, 언어로 표현했을 때 너무너무 아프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런 억압되는 기억들이 또 있는 거고.
음. 음. 예. 그러면 그렇게 막 트라우마적 어떤 기억이라 할까? 그런 경험, 아주 생각하기조차 싫은 그런 기억들이 많은 사람들은 뇌세포를 스스로 죽일 수 있는 건지, 어떤 뇌세포를 일정 부분 파괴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알츠하이머든 뭐 그런 것이 연결돼서
음, 그러니까 기억이라는 것은 단순히 이제 세포에 저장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 뇌세포와 뇌세포의 어떤 연결, 그 좀 더 복잡해요.
연결.
그러니까 뇌 자체에서 이제 수없이 많은 신경세포들이 연결되어 있는데 그 패턴, 그 연결성 안에 이제 저장이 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연결이나 기억은 뇌 안에 어딘가 남아있긴 남아있어요.
음. 아,
근데 내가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것이 그 기억 자체가 뇌에서 없어졌다라기보다는 그걸 그러니까 retrieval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이 나려면 다시 기억을 꺼내서 활성화해가지고 다시 경험을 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근데 다시 꺼내는 과정 자체가 억압이 돼 있다고 보는 편이 나아요.
음.
그러니까 뭐 기억되어 있는 부위가 이렇게 있는데 거기 뇌세포를 다 죽여가지고 기억이 사라지거나 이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모든 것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경험을 하잖아요.
억압된 걸로 그냥. 음, 네, 예.
그러니까 어떤 기억이라는 것들은 그 시간 속에, 그 순간 속에 내가 그때 같이 있었던 사람들과 내가 그때 경험했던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여러 층들이 같이 기억이 남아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어느 한 기억만 우리가 뽑아가지고선 죽이거나 없애거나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네. 음, 그건 아니에요. 예, 예.
왜냐하면 굉장히 살아오면서 쌓인 많은 경험들 안에 그것들이 같이 녹아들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의 일부로 그것들을 불러내는 메커니즘 자체가 그, 그러니까 다시 꺼내는 메커니즘 자체를 아마 억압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음, 음, 그렇게 보는. 음. 많은 자기 개발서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두뇌는 실제와 상상을 구별할 수 없다라고.
음.
그래서 눈을 감고 레몬을 떠올리면 실제가 아닌데 입에 침이 고이고, 뭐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있었던 어떤 안 좋은 참담한 일도 예를 들기도 하는데, 가령 손목을 끊어서, 동맥을 끊어서 손목에, 그래서 사람이 죽어가는 것을 실제로 보게 한 뒤에 그 사람을 뭐 의자에 묶어서 독방에 가두고 안대 해놓고 칼 등으로 너도 자르게 하고 이렇게 동맥을 끊는 척하고 이제 멀쩡한 상태에서 따뜻한 물을 흘려 보내줄 때 음. 결국 실제로 자신이 봤던 목격한 그 사람이 죽어가는 과정을 똑같이 내 자신의 몸으로 카피하고 죽었거든요. 그러면 이런 부분이 이제 뭐 몸과 마음이 연결돼 있다, 뭐 두뇌가 실제와 상상을 구별하지 못한다, 이런 부분으로 많이들 얘기하는 건데, 약간 더 이제 과학적인 어떤 설명을 가미해 주실 수 있는 부분들이.
네. 여기서 일단 여기서도 또 두 가지로 구분하고 갈게요.
아, 예.
그러니까 하나는 내가 이제 레몬을 상상만 해도 침이 고인다.
아, 예.
이거는 그 경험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경험하는가의 질문으로 풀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내가 뭐가 진짜라고 믿는가.
음.
그러니까 경험이라는 게 있는데 어떤 경험이 진짜라고 믿는가 라고 하는 플라시보 효과나 노시보 효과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르는, 진짜 약이 아닌데도 진짜 약이라고 믿으면 효과가 생기는 그 메커니즘과 관련이 있는 두 번째 거라서 이것도 두 파트로 나눠서 한번 풀어볼게요.
네, 예. 음, 음. 예, 예. 분리, 예, 네, 예.
자, 레몬을 상상만 해도 침이 고이는 이유는 음, 우리가 레몬을 먹을 때 그 신맛, 이걸 경험을 하잖아요.
음. 네. 네.
그 이 신맛을 경험할 때 어, 우리 뇌가 보는 것들이 이 레몬의 맛을 경험하면서 동시에 노란색 레몬이라는 레몬의 형체와 색깔과 뭐 이 모양들 이런 것들 같이 경험을 하고, 그리고 이것들을 먹는 순간 이러한 작용이 내 안에 일어나는구나라고 몸의 작용들을 복합적으로 동시에 경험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이것들이 레몬이라는 단어의 노란색 색깔에, 그리고 입에 닿는 그 레몬의 그 맛, 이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기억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그 기억을 우리가 딱 떠올리는 순간 색깔만 떠오르는 것도 아니고 형체만 떠오르는 것도 아니고 단어만 떠오르는 것도 아니고 그 맛까지 같이 기억이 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무언가를 경험할 때는 multimodal하게, 그러니까 복합적으로 이와 관련된 모든 것들을 뇌는 같이 기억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그 다음 뇌가 경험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눈으로 뭔가를 보면은 빛의 신호가 망막에 와서 망막에 있는 세포가 자극이 돼가지고 시신경으로 신호를 전달하고 그 뇌 뒤쪽에 있는 시각중추까지 전달이 돼가지고 어떤 시각이라는 신호가 전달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음.
근데 이게 지금 컵이건 사람이건 뭐 어떠한 것이건 이 빛의 신호인데, 서로 다른 빛의 신호의 패턴인데, 우리 뇌에 전달이 되는 순간은 딱 망막에 닿아가지고서는 신경으로 전달이 될 때는 뉴런이 전달하는 메커니즘이 똑같아요.
음. 네.
그냥 신경세포가 액션 포텐셜이라고 그러는 활성 전위를, 그러니까 활성화 되거나 안 되거나 영이거나 일이거나 이 상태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신경세포가 신호를 전달하는 방식은 시각에서 들어오건 내가 소리를 들어서 귀로 들어오건 손으로 만져서 들어오건 똑같은 신호로 전달이 돼요.
음. 음. 네. 음.
그렇다면은 내가 무언가를 어, 뭐 보았다 또는 들었다라고 하는 게 본 신호랑 들은 신호 다른 게 아니라 동시에 본 거, 들은 거, 뭐 만진 거 이게 다 동시에 전달이 되고 어디에 모이는 거죠. 근데 이제 시각 중추로 이 신호가 전달이 됐으면 봤다고 느끼는 거고, 청각 중추로 전달이 되면은 들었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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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기서 살짝 그 삼천포로 빠져서 살짝 그 사이드로 빠져서 얘기를 하면, 일부 사람들의 경우는 그 신호가 동시에 뇌의 다양한 부위로 전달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이걸 이제 공감각자 또는 이제 synesthesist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의 경우는 예를 들어서 원래는 보이기만 해야 되는데 소리를 들으면 색깔이 같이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음, 음. 네.
대표적인 예로 스크리아빈이라고 불리는 되게 유명한 그 피아니스트, 러시아의 작곡가 같은 경우는 그런 공감각자라 가지고 뭐 다장조, 그러니까 C장조의 음악을 들을 때와 라장조의 뭐 음악을 들을 때와 뭐 마단조의 음악을 들을 때가 제각각 막 노란색으로 보이다가 하얀색으로 보이다가 파란색으로 보이다가 색깔이 같이 보이는 거예요.
음. 음.
그 이유는 뇌로 전달되는 신호가 전달이 되는데 얘가 살짝 빠져서 들리는 게 눈 쪽으로 가는 데도 같이 가면은 색깔이 보이는 그런 경험도 하는 거거든요.
음.
자, 정리해보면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가 경험한다라는 거는 보건, 느끼건, 만지건 다 뇌 안에서는 어, 뉴런, 신경세포의 그 activation, 활성화로 번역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자, 그 의미에서 보자면 우리가 경험을 할 때 이게 진짜 세상인지 가짜 세상인지는 뇌 입장에서 구분이 안 돼요. 그냥 신호가 와서 활성화가 됐느냐, 그리고 어느 부위가 그 신호를 받았냐라는 거죠. 뭐 요렇게 상상해 보면 될까요? 음, 봉화대 불 붙인 거랑 비슷해요. 막 적군이 나타났다, 왜구가 출몰했다 하고서는 막 저기 부산 끝에서 봉화를 올려요. 그럼 이거 보고 저쪽에 봉화를 올려요. 신호. 그러면 어쨌든 봉화에서 연기 올라가는 것만으로 신호가 오는 거고, 아 이게 남쪽에서 왔으니까 남쪽에서 왔을 거야. 아 동쪽에서 왔으니까 어디서 올라, 그러니까 이렇게 아는 거지. 뭐 남쪽에서 온 신호가 연기가 다르게 올라가고 뭐 동쪽에서 온 연기 신호가 다르게 올라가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 뇌가 경험하는 세상의 모든 것들은 똑같은 신호로 우리가 경험하기 때문에 실제와 가상 이게 구분이 없, 없고요.
예. 음. 음.
뇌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레몬을 상상했어. 근데 레몬을 실제로 보고 맛봤을 때 이 신호가 전달돼 가지고서는 활성화가 되는 거랑 상상을 했을 때 활성화가 되는 거랑 음. 끝단에서 활성화가 돼 있으면 끝단에서 경험하는 거는 거의 똑같은 경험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 있어서는 실제와 상상이 큰 차이가 없을 수 있는 메커니즘이 그런 뇌에서의 신호 전달을 통한 경험의 메커니즘이라고 볼 수 있는 게 하나.
음. 그 제가 어렸을 때 보- 봤던 여- 그 만화 같은 거 보면 뇌를 빼서 그냥 뭐 어항 같은 데 넣고 예, 영생을 하는 뭐 그런 악당도 있었는데.
네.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을까? 만약에 이 몸이 시들어가지고 육체가 우리가 사이보그처럼 뇌만 빼가지고 넣을 수 있을까? 뭐 이런 의문들을 많이 가지시는데.